이 링크를 통해서 더 많은 엔제이 채널의 Q and A 생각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computational designer, 뭐 비아이엠 그 관련돼서 어, 한국 생, 한국에서 이십 대 중반 후반에 경력을 쌓고 뭔가 하는 것도 물론 중, 중요하죠. 근데 제가 왜 그 이야기를 드리냐면은 아예 사십, 오십 대, 뭐 삼십 대 후반 정도 됐으면 이제 열매를 맺어야 되거든. 그럼 그런 상황에서는 일단은 주- 내가 준비가 됐던 안 됐던 뭔가 실무 프로젝트를 빨리빨리 돌려가면서 뭔가 이렇게 유의미한 경력을 쌓고 그게 이제 현실적인 임팩트를 주는 쪽에 에너지를 쏟는 게 맞다고 본다면 약간 이십 대 뭐 중반, 후반 정도 되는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투자를 해서 해외 취직이라든지, 제 엔제이채널 보시면은 한국에서 학부 나와서도 해외 취직한 케이스가 몇 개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해외 취직을 하던 유학을 하던 아무래도 한국이라는 조금 보수적이고 작은 마켓에서 똑같은 일 년을 쏟더라도 해외에 나가서 쏟는 게 좀 더 유리하거든요. 확실히 시각도 넓어지고 거기서 일 년, 이 년, 오 년, 십 년의 경력은 한국에서는 다르게 받아들여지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렇기 때문에 젊었을 때 일 년, 이 년이 미래를 확확 바꾸듯이 어, 좀 그렇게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준비를 해서 일단 되던 안 되던 일단 칼을 뽑아야 돼, 무조건. 생각만 하면 안 돼. 칼을 뽑고 나를 나를 스스로를 그쪽에 밀어붙이는 거야. 밀어놓는 거야. 그러다 보면 발등에 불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하나하나 하게 되거든. 음. 그래서 어, 가장 중요한 게 포트폴리오죠. 포트폴리오 만들고 그리고 어, 해외 회사 같은 걸 리서치 좀 하고 어, 그 과정에서 내가 필요한 어떤 기술이라든지 디자인, 뭐 코딩 공부 같은 것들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영어를 준비해야겠죠, 영어. 영어를 준비하면서 이것들은 지금 내가 얘기한 것들은 어, 단순, 단순간에 안 됩니다. 단시간에 뭐 어떻게 어, 벼락치기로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최소한 뭐 육 개월, 일 년 뭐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잡고 시간을 조금 조금씩 안배를 해서 가라는 거지. 그래서 지금의 나가 딱 있고 분기를 내서 하나의 나는 그냥 지금의 나대로 열심히 계획을 사, 세워서 가는 내가 있고 또 다른 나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쨌든 이걸 알고 있는 거야. 알고 준비를 해 나가는 나는 분명히 오 년 뒤, 어, 오, 육 개월 뒤, 일 년 뒤에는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거든요. 확실하게. 그래서 저는 어, 지금 이렇게 딱 보면은 어, 저는 학생들 많이 만나니까 그런 분들 보면은 아, 저 친구 진짜 해외 나가면 잘할 것 같다. 아니면 그냥 국내에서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아니면 일단 하는 걸 잘해야겠다.
아니면 이것저것 다 부어줘도 어떻게든 질질질이라도 끌려온다. 이런 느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랑 도-, 이야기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 에너지가 생겨. 안 될 것 같아도 일단은 목표를 상정하고 영어 공부도 하면서 뭐 리서치도 해가면서 주변의 선배, 후배 혹은 뭐 큰 어떤 형님들 아니면 교수님들한테 통해가지고 그런 정보를 좀 얻으면서 어떤 동기부여를 해서 준비를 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제가 이십 대 중반 때 군대 제대하고 창업한 다음에 막 여기저기 뛰어다닐 때 일도 하고 학원 강의도 나가고 학교 강의도 나가고 이러면서 저를 encourage 해줬던 교수님이 계시거든요. 제가 NJ 서바이벌 키트에 이야기를 해놨을 거야. 그분이 저한테 야, 너는 해외 나가야 된다. 너 같은 애들이 나가야 된다. 나는 그 얘기를 안 했으면 저는 계속 한국에 있었을 것 같아. 왜냐면 그걸 상상도 못 했거든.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그냥 아예 그냥 배제시켜놓고 있다가 그분이, 제가 이제 그분 과외를 해드렸는데 그분이 저한테 어, 그, 전 이제 그때 이제 저는 실장으로 일을 했으니까 이남주 실장 나이가 어떻게 되시냐고. 그래서 저 이십 대 중반입니다. 그러니까 그분께서 이제 말을 놓으시면서 남주 나이 때는 뭔가를 빼서 남한테 주는 것보다 혹은 이제 여기 계신 분한테 얘기할 것 같으면 내 시간을 회사가 원하는 부분들을 일해주는 걸로 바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더 주워 담을 때라고. 그래서 해외 나가라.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딱 듣고 한 지하철역 한 정거장을 걸어오면서 생각을 했어요. 생각을 곰곰이 하면서 피씨방에 들어가서 이제 막 검색을 했지. 그분이 줬던 키워드나 적었던 것들을. 그러니까 그전에는 그냥 전혀 다른 세계, 아, 나는 저거랑 상관없어. 이렇게 생각했던 것들이, 어, 내가 이게 된다고? 가만히 생각해서 보니까, 어, 한번 비벼보고 싶어. 막 그런 느낌이 들어. 그때부터 제가 생각이 바뀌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멘텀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고 제 개인적인 경험을 같이 조금 이야기를 드립니다. 질문을 또 주셨는데, 뒤에서부터 일단 대답을 할게요. 내가 해외 취직을 하려고 할 때 필요한 게 뭐냐? 특별히 영어. 점수를 만들어서 내야 되냐? 아니면은 뭐, 뭐가 필요하냐? 기준이 뭐냐? 라고 봤을 때, 어, 이건 제 개인적인 경험이고, 어, 명확하게 이렇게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 case by case니까. 그리고 나라마다 달라요. 왜냐- 왜냐면 비자가 어떻게, 어떤 형식으로 나오냐에 따라 다르거든요. 특별히 지금 이십 대이신 분들은 워킹홀리데이 같은 걸 갈 수가 있어요. 전 사실 워킹홀리데이 추천 안 하거든요. 워킹홀리데이가 어, 뭐, 믿고 거르는 뭐 그렇게 많이 이야기들 하잖아요. 근데 그 말이 그냥 나온 건 아니고, 저도 워킹홀리데이 갔다 왔지만 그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 엔제이 채널에서 이 관련돼서 computational, 뭐 비아이엠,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기술과 디자인을 엮여서 어, 워킹홀리데이 가는 사람들은 전 적극 추천해요. 예.
왜냐면 워킹 홀리데이를 가면 일단 비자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들어가서 일을 하고 세금을 내도 합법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영어 점수는 거의 필요가 없고, 제가 영어 점수를 보는 학원은 학교는 못 봤어요. 아, 죄송합니다. 영어 점수를 보는 회사는 못 들어봤어요. 그래서 일단은 커뮤니케이션만 되면 커뮤니케이션만 되면은 갈 수 있다. 문제는 비자다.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는 내가 들어가가지고 아무리 내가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고 이쪽 회사에서 나를 원해도 내가 일을 하는 게 불법이야. 워킹 퍼밋이 안 나와요. 워킹 퍼밋을 받으려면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에이치원비라고 하죠. 에이치원 비자, 에이치원 비자를 받으려면 이거는 이제 또 다른 이야기가 돼. 그래서 어, 막 아이비리그 나오고 정말 영어도 잘하고 검증된 사람들도 취직을 못해서 한국에 들어오는 파, 파, 찰나에 나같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에이치원비를 받으려고 하면 굉장히 힘들겠죠. 쉽지 않겠죠. 그리고 에이치원비를 lottery를 돌린다 하더라도, 그거를 쓴다 하더라도 기준이 있을 거야. 조건이 있고, 예를 들면 뭐 미국에서 뭐를 한 오피티, 그러니까 학교를 졸업하고 오피티 과정에서 뭔가를 한다던가, 일단 그런 식의 기준이 아마 있을 거예요. 저는 뭐 법적으로는 명확하게 모르겠으나 어떤 그렇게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경쟁해야 하기 때문에 쉽지는 않다. 일단 워킹 비자를 받는 게 어려운데 워킹 홀리데이로 해결하면 된다. 예를 들면 캐나다나 호주나 유럽의 몇 개국은 제가 워킹 홀리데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워킹 홀리데이는 서른 살 전까지만 될 거야. 그래서 그걸 아마 적극 활용하면은 어, 영어 점수에 상관없이 일단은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있으면은 어, 붙을 수 있고, 특별히 우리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변호사로 지원하는 거 아니잖아. 디자이너로 지원한단 말이야. computation design이라든지 어떤 이런 비아이엠 specialist를 지원하게 되면 사실 언어 능력은 상대적으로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변호사라든지 이런 사람들에 비하면 당연히. 왜냐하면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만들고 보여주는 게 핵심이란 말이야. 그 예로 제가 시드니 워킹홀리데이 갔을 때 저는 영어 실력이 정말 형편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회사에서도 일을 했었고, 그다음에 시드니 공과대 유티에스에서 또 연구원으로도 일을 했었고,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어떤 언어를 커버할 수 있는 다른 기술들이, 있- 다른 능력치가 있으면은 그게 아, 통해 비벼지는 게 이제 약간 해외 사례인 것 같고, 예, 지금 뭔, 그 얘기를 하면서 뭔가 좀 되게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동시에 떠올라서 그 생각하느라 하나가 지금 약간 희미해졌는데, 생각나면 이제 이어서 이야기하는 걸로 하고, 어쨌든 요약을 하게 되면 어, 우리는 언어적인 부분들보다 좀 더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회사를 지원을 하고, 만약에 인터뷰 요청이 들어오면 어떻게든 인터뷰를 하고 막 그 사람들도 대충 알 거란 말이야. 어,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도리는 있어요. 그래서 일단 내가 인터뷰 영어 좀 준비를 하고, 내 전, 저 전략은 그거였거든요. 솔직하게 모든 걸 다 솔직하게 얘기할수록 좋거든요.
제가 비디오도 많이 만들어 놨듯이, 그러니까 내가 영어 부분이 좀 부족하지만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어, 커버할 수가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자신이 있고 영어 부분은 사실 이런 쪽으로 내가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부분들은 떨어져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신 있다. 뭐 이게 좀 애매하다 싶으면 한번 뭐 일주일만 일해보고 싶다. 한 달만 기회를 달라. 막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 부분들을 믿고 투자해주는 그런 이제 한국 사회랑은 좀 다른 게 명확하게 있고, 그래서 저는 좀 적극 그 도전을 하길 권장을 합니다. 이게 이제 첫 번, 두 번째 질문이었는데 먼저 땡겨서 이제 답을 한 거고, 그리고 첫 번째 질문, 그러니까 두 번째로 답을 하게 되면, 어, 그거 같은 경우는 해외 나가는 것보다 학비도 비싸고 기회비용도 분명히 있고 매몰 비용도 있을 것이고, 차라리 내가 하는 일이 비아이엠 쪽이기 때문에 computation design도 마찬가지고 그런 거기 때문에 차라리 대학원이나 이런 데 가는 것보다 실무에서 더 많이 배울 수 있을 거라 나는 생각을 한다. 그래서 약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전히 조금 염세적이고 나는 실무를 하는 게 좀 더 내 학습에 도움이 될 거라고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거기에서는 전혀 틀린 지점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네, 맞아요. 우선은 아카데믹 같은 경우는 특별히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영역에서의 아카데믹은 어, 우리 희찬이 형이랑도 이야기를 많이 나눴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선배된 입장으로서 그 부분의 문제가 뭐냐면 그 형이 이제 그런 비유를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 나가면 예배를 드린단 말이야. 그렇죠? 예배를 드리게 되면 어, 주말, 그러니까 일요일, 주일날 예배를 드리면서 막 어떤 여러 가지 말씀도 듣고 뭐 회개도 한단 말이야. 그리고 다시 월요일 날 들어오면 바로 시궁창인 거죠. 그래서 이 어떤 뭐랄까 그 교회나 성당에서 교회나 성당에서 해줬던 이야기들은 어떤 의미로 보면 진짜 뜬구름 잡는 이야기고 현실에 적용이 하나도 안 된 이야기야. 물론 개중에는 적용이 되고 뭐 그거를 이제 조금 다르게 해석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큰 관점에서 보게 되면 그 사람들도 그렇게 못 산단 말이야. 월요일부터 금, 토요일까지. 근데 그분들은 성직자로서 어쨌든 세상과 단절돼서 그 글만 계속 파고 계속 읽고 한 주일 동안 이제 성도들의 어떻게 보면은 이제 피 튀기는 삶을 보고 이건 이렇게 저건 저렇게 이게 가이드를 준다는 거지. 자, 이게 정확히 아카데믹에서 아카데믹이랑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practice랑 아카데믹의 사이에 있는 괴리감인 것 같아. 나중에 우리 희찬 형을 모시고 좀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지만 아카데믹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명확한 목적이 있죠. 목적이 있고 더군다나 지금 이십일 세기 어떤 뭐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대한민국 context에서의 아카데믹은 정말 뜬구름 잡고 아카데믹을 어 이걸 더 이상 시계 세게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런 게 되게 많단 말이야. 그래서 오히려 이제 한국적인 대학원 같은 경우는 아시잖아요. 약간 노예랑 <laughs> slaves랑 마스터의 어떤 관계이기 때문에 학습하는 것도 사실 그렇게 어, 도움이 많이 안 되고 저는 한국 대학원보다 해외 대학원을 더 추천을 합니다. 저도 한국 대학원을 다니진 않았지만 제가 이제 강의 같은 거 나, 나가보고 자세히 옆에서 보고 미- 미국 대학원을 경험해본 결과 공부는 미국 대학원에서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한국은 약간 도제식의 어떤 또 얘기가 또 길게 나가는데 그러니까 미국에서 내가 어, 공부를 못할 바에는 한국 대학원을 가는 게 맞냐? 근데 한국 대학원도 사실 실력이 느는 방식에는 현실적으로 회사에서 현업을 하는 게 실무를 하는 게 더 느는 것 같다라는 이제 얘기를 저 길게 풀었는데 저도 그건 백 퍼센트 동의를 합니다. 그 말도 안 되고 괴리가 너무 크고 그 괴리를 어떻게 보면은 더 극대화시킴으로써 그들만의 쇄국 정책을 더 펼치고 있는 게 현, 지금 현실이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게 맞아. 그렇게 보는 게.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라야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사는 현실에서는 물론 이제 친구의 목적이 뭐냐 따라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특정 어떤 단계에서는 우리가 대학원을 간다는 게 뭐 공부도 공부지만 어쨌든 간에 사회적으로 뭔가 필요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렇잖아. 어떤 학위라는 부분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돈 주고 학위를 사는 거지. 돈과 시간과 내 노력을 주고 학위랑 바꿔오는 거고 사실 학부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그게 모든 게 다 때와 기회가 있는 거거든요. 다 때가 있는 거고. 이런 경우 케이스가 왕왕 있는데 제가 학교 다닐 때 외래 강사님, 교수님께서 해줬던 얘기가 있어요. 우리 학교에 어떤 모 정 교수님이 계시는데 그 교수님이 자기랑 친구였대. 자기랑 친구였는데 자기랑 몇몇 사람들은 그 과에서 정말 탑을 찍는 설계 쪽으로 미친 듯이 막 하는 그런 사람들은 실력 있는 사람들은 싹 다 취직을 해가지고 실무하면서 계속 돈 벌면서 어쨌든 그 이제 다람쥐 쳇바퀴 안에 들어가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취직이 안 돼서 대학원 들어가가지고 석사 박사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교수가 됐다는 거야. 근데 지금 딱 보니, 보고 나니까 이제 어쨌든 희소성으로 봤을 경우에 교수가 좀 더 어떤 사회적으로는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되게 높게 쳐주는 게 분명히 있고 그 다음에 그분은 그냥 one of 설계사가 된 거지. 그럼 거기서 막 오는 어떤 파워게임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로 봤을 경우에 내가 실무에서 특별히 뭔가 딱 있다고 해서 그걸로 쭉 가능지 않는 이상에서는 우리 앞날이 어떻게 펼쳐질지 모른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회가 될 때 한 개, 두 개 이렇게 해놔가지고 어 근데 이게 또 완전 다른 건 아니잖아요. 이거 하다 보면 이게 도움이 되고 이거 하다 보면 이게 도움이 된단 말이야. 근데 부분적으로 딱 목표를 정해서 시간을 투자해서 밸런스를 잡는 거란 말이야. 내가 원하는 것도 하지만 사회가 원하는 조건도 맞춰줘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전략적으로 가야지. 만약에 저도 제가 이십 대 때 비즈니스 하고 이제 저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저를 해외 나가라고 encourage 했던 그 교수님이 제가 계속 한국에서 영어 공부하고 막 계속 안 됐을 때 저를 되게 미안하게 생각했다 하더라고. 나중에 얘기 들었는데 괜히 열심히 잘 일하고 있는 애한테 바람 넣어가지고 계속 힘들어하는 거 아닌가라고 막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어, 저는 근데 그걸 기회비용으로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지금은 그때보다 실력도 더 늘고 그때 내가 한국에 남아서 했다 하더라도 그 수준에서 왔다 갔다 했을 거야. 근데 제가 경력을 쌓고 더 많은 세상에서 많은 것들을 보니까 정말 과거에서 좋아지고 나빠지고의 실력 향상보다도 다른 수준의 클래스의 수- 실력 향상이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 해외 나간다고 다 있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가능성이 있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그런 환경이 주어지면 정말 화학 반응이 폭발적으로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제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드렸던 겁니다. 예. 이게 지금 제가 얘기를 하면서도 이거 어차피 녹, 편집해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익명의 사람들이 본단 말이야. 너무 세게 얘기하고 물론 이제 한 부, 그러니까 한 지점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어떤 의견을 전달하기 위해서 특정 부분 이상 세게 이야기를 하면 이게 좀 오해를 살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그거를 막 돌려서 얘기하느라고 조금 말이 좀 벙 떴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